네, RC라이프입니다, 형님. 엑스맥스 중에서 이게 연두색 엑스맥스가 있어요. 우리님께서 보내셨는데요. 이제 바인딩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다 했는데 세팅이 안 잡혔다고 하시네요. 근데 이게 바인딩을 하기 전에 너무 오랫동안 누르잖아요. 그러면 바인딩이 풀린 게 아니라 세팅이 풀려버려요. 자, 그래서 세팅이 풀렸을 때 제가 다른 방법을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트렉사스 엑스맥스 변속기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아마 링크를 이제 검색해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유튜브에다가 예, 하면은 살 수 있게끔 해놓을게요. 잠깐만요. 한손 신공. 자, 한손 신공 가나요? 한손 신공, 그렇죠. 자, 한손 신공. 자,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원 조종기부터 켜시고요. 띠용, 얘도 띠용. 자, 아까는 안 먹었어요. 이제 유엔이 얼마나 이제 좀 뭐랄까 힘들게 이제 포장을 아주 그냥 와, 야, 우리 애님 진짜로 무슨 뭐 포장 기술이 <laughs> 대단하신데요. 일단은 뭐 그래도 예, 다 준비됐으니까 이렇게 해피하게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전원 켜시고 바인딩을 먼저 눌러놓고 전원 켜고 깜빡깜빡 거릴 때, 예, 위에 보시면은 세트 버튼 누른 상태에서 전원 키면은 그냥 바인딩은 돼요. 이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일단 안 됐었고요. 두 번째 변속기 세팅입니다. 변속기 세팅 보세요. 자, 누른 상태에서 색깔이 파란색, 빨간색으로 변해서 깜빡거립니다. 꺼집니다. 손 떼요. 그러면 얘가 와서, 아, 얘는 바인딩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거죠. 잠깐 다시 한번요. 바인딩 할 때 끄시고 빨간색 보면 손 놓고, 자, 한번 브레이크, 브레이크 할 때 두 번 브레이크. 그러면 놔두면은 지가 돼요. 그러면서 다시 되죠? 잘 되죠? 이게 아예 안 됐거든요. 바인딩도 안 됐었고 변속기도 세팅 풀렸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깜빡깜빡거리면 이제 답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바인딩 안 됐고 변속기 세팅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빨간색도 손 놓습니다. 색깔 파란색, 빨간색도 손 놓습니다. 뿅. 그럼 얘가 주인 찾아 3멀리. 그럼 한 번 깜빡일 때 당기고, 두 번 깜빡일 때 브레이크 치고 손 놓습니다. 그러면 갔다가 오면서 중심 잡습니다. 자, 아시겠어요? 자, 끕니다. 1초. 예. 이거 너무 길게 눌러서 세팅 버튼이 이제 약간 틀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중요사항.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은 안전하게 50대 50을 하시고 이게 밑에 내리시면 안 돼요. 차가 혼자 가버려요. 그 다음에 밑에 볼륨 잡는 거는 뭐 하시고요. Multi function 요거는 잘 하지 않고 0으로 많이 해놓습니다. 자, 이건 세팅할 때 좀 어렵더라고요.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한 것만 하겠습니다. 다시 복습. 자, 예습하고 복습까지 다 했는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복습할게요. 자, 저는 킵니다. 자, 빨간색일 때 손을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깜빡일 때 브레이크 당기고, 두 번 할 때 브레이크 당기고, 그 다음에 놓을 때 놓고, 갔다 오면은 그렇죠?
오우, 어마어마하게 빠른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그렇죠? 브레이크. 자, 이렇게. 아, 다 됐습니다. 형님 너무 포장을 너무 이쁘게 잘하셨는데, 자, 또 이렇게 형님께서 또 이 엑스맥스 포장해서 다 나갈 건데요. 또 우리 형님께서 오늘 또 구매하실 때 이 또 치타를 또 보셨지 않겠습니까? 자, 치타에 또 히트 싱크까지 업그레이드 해달라 했으니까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광역시, 네, 부산광역시 회원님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고하도록 할게요. 엑스맥스 세팅하는 거 우리 회원님께서 나중에 또 무슨 문제 있으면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아였습니다. 주황 연두색 엑스맥스였습니다. 오케이. 변속기 세팅, 엑스맥스 변속기 세팅이라고 검색해주세요. 오케이.